구독과 좋아요 많이.
오케이, 오늘 야시장에 나왔는데 일단 제가 약간 사고 싶은 거, 제가 이 아시아 서버 아이디는 현질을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일단 클래식, 마샬 오퍼? 한 요 정도는 제가 만약에 뜨면 살 의향이 있거든요. 일단 한번 야시장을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미. 오케이, 개똥 스킨 1개, 총 스킨 3개에 칼 스킨 2개 떴는데 나쁘지 않거든요. 일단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이거를 먼저 깔 거야. 이거를 먼저 깔 건데 나 이제 약간 그 라이엇의 심리를 역이용해버려. 얘부터 까. 여기서 제물 하나 바치고 이제 이거를 깔 거라 생각했지만 그 라이엇의 심리를 역이용해서 얘를 한 번 더 제물로 바치고 얘를 까버려. 오! 오케이, 일단 보류, 일단 보류. 자, 그럼 여기서 좋은 게 하나 떴기 때문에 여기서 좋은 총 스킨이 나오려면은 요거 금색 중에 한 칸을 까야 되는데 또 라이엇의 심리를 역이용해버려. 나왔다, 소버린 마샬. 이제 여기서 안 좋은 게 떴기 때문에 <laughs> 이제 여기서 안 좋은 게 떴기 때문에 요거 두 개 중에 하나에서 좋은 거를 기대하고 있을 거라는 라이엇의 심리를 여기서 두 개 한 번에 까버려.
꺼져!
에라이 씨발.
Shut the fuck up!